예쁘게 분단장을 하고 간만에 보는데.
그 전주에, 아 이번 주에 애들 모여.
갑자기 전부 다 와 그래 빠르노?
저는
비스듬히 바짱아 밑에 조금 어, 그렇게 그렇게 이쪽 끝에도 당기가 손 놓고 어 이렇게 가에 저쪽 왼쪽이 좀 더 당기지.
아, 뒤에 가노? 뭐 잡았는데? 뭐 메뚜기 잡았나?
세상에. 요거 여기 여기 잡아야 된다.
에, 불상타 놔줘라.
다리에. 아이, 이렇게 자, 아니 요런 거. 올려봐. 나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방아 찍어야 되는데.
방아?
어?
방아가 뭔데? 안 하는데.
그보다 더 큰 거 있다.
안 하네.
안 해요.
어.
다르나 종류가?
우리 어릴 때 저거 많이 잡아먹었는데.
그 그러니까
두꺼비처럼 이렇게 눈 내려놨다. 두꺼비 같아.
그거 아니다.
아닌데 그렇게 저 옆에서 보고.
근데 머리 이쪽으로 하고 눈으로 와가 별로 안 아프더라.
나도 딴 사람 가면 그렇게 되더라. 뒤에.
어. 체력의 한계를 느끼죠. 뭐, 그, 거꾸리고 가노. 아, 다 되다. 물 맥히는 게 뭐라. 이 능선까지 올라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되네. 뭐 이리 빨리 올라오노?
사랑도 해줘야 되나?
아, 오랜만에 왔는데, 그래. 오랜만에 왔는데 사랑한다 해줘야지. 에, 누구 사랑하는지 말을 해줘야지.
연하게 타왔잖아.
어.
어, 설탕.
한 말씀 하시죠.
어, 자야 오래간만에 와서 반가워.
예. 감사합니다.
그 말이 기본이.
일 분만 쉬면 되나? 아, 한 이 분 쉬자.
아이고, 우리 자야 다
아, 아, 또 일찍 오긴 좋네. 앉아가 칠 시간도 있고. 와, 빨리 가면 뭐야, 안 된다. 아이고, 하고 되라. 어디서 벗었다고? 어, 어디서 벗었다고? 빨리 가 벗어라, 동달아.
호수야! 이리 반대로 와라.
아니, 카메라는 따라가도 되나? 이래 보면 여 걸고 여 이래 놓으면 균형이 좀 잡히기가 목 디스크 난다. 아, 전에
아니 앞에 카라비 앞에 카라비나가 하나 걸어붙어.
요 걸어 놓았잖아. 아, 이거 안 흔들린다.
아니 카라비나 걸어가지고 양쪽 걸어붙어. 어, 이거 문화 멀었. 다 되는 거야.
아, 또 오랜만에 산에 올라와가지고. 자, 산, 정기산행 지금 한 육 개월만 참아야 돼. 육 개월만 나오는 게 뭐 대가 죽겠다.
사랑합니다, 오빠. 자주 오세요.
아, 이제 자주 다녀야지.
안녕. 깜빡깜빡.
예.
이천이십 년에 자주 오세요.
<laughs>
저 있다.
아니, 아니, 여, 여, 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이래.
하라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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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볼때기를 때리고 그러네.
아니, 동생이랑 진짜 믿었어, 얘가.
응. 아, 야, 두 발로 막 기가 올라오노.
어?
두 발로 막 기가 올라오노.
힘드니까 두 발로 기는 게 편해.
어?
와, 언니 근데 여기 되게 진짜 힘들다, 산이.
여기 난코스다.
그죠?
응.
아예 길이 상관없노?
저가 올라가야 되나?
예, 티 나왔는데.
아따. 근데 이제 몸이 조금 풀리가 조금 낫긴 낫다, 이제. 자, 야, 앞으로 보고. 어? 앞으로 보고 노래해라.
해봐.
누가 하노?
빨리 해봐.
어?
오늘 저녁에 부를 거 있잖아. 나 빼기. 아, 남이 안 하, 남이 안 하는 거.
가자, 사진 찍으러 가자. 아?
됐어.
이거, 이거 빨리 가, 그렇지.
진짜.
여기가 출발지점으로 올라왔네. 올라가 능선 타고 능선에서 내려와 가지고 지금 현재 중간 지점.
예. 앞으로, 앞, 여기, 여기, 최대한 앞으로 있어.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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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게 세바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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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잠시만요. 잠시만요.
먼저 중간은 좀 더 들어라. 좀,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오케이.
태연 아빠 이쪽에도 괜찮다. 여기도 찍어.
중간.
중간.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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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오케이. 좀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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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좀 더, 좀 더.
아니 산은 요
아니, 좀, 좀 더, 좀 더, 좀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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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내 한번 찍어라. 가, 가면서 말해.
누나, 여기.
올라나. 올라가라. 저, 저거 봐라, 마.
이거라, 그거 보고.
저, 저거 봐라.
호수도 찍어줘야 된다.
응.
우리 야 근데 와 우리 전부 다 카메라맨이 전부 서 있.
그거 많어. 야, 이 소나무 한 봐라. 소나무가, 이거 봐라. 소나무가 이거, 이리 넘어져가 있는데도 살아가 있다. 와, 진짜 신기하네, 소나무 이거는.
오빠 나 이거 찍어주라.
야, 니 그 옆으로 서봐라. 야, 야, 옆으로 서봐.
예? 여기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일로 올라가는 길이 있나?
아, 미끄럽다 그래도.
여기 들어가지나, 이게?
예.
우와.
배낭 뽑아야 되는 것 같아.
와, 이 배낭 벗어야 되는 거 아이가?
배낭 뽑아.
아니야, 동굴 찍어줘. 동굴, 동굴.
멋있다. 가르쳐주더라, 이가 내가.
내가 올라가고 있는데 다리에 힘 안 준다고 다리에 힘.
뛰더라도 안 돼. 올라가면 아무것도 없다니까. 가봐야 아무것도 없다, 그. 그래, 여기 올라 다 똑같다, 보는 거는. 어, 갑시다, 밥 먹으러.
옛날에 그 누구 클립이고 올라가다가
찍고 있는데 뭐. 근데 왜 목이 너무 커서.
보다 더 심해. 작은 표정까지 숨긴. 현실이 좀 이래 번쩍 도는 노래, 잠, 잠 깨는 노래, 잠 깨는 그런 스타일로 하려고 내가 노력을 하죠.
낙엽이 떨어져 가지고 길이 미끄럽고 또 길이 막 헷갈리가 엉뚱한 데를 막 들어가고 그러네. 아, 이게
그래, 신비, 신비감을 줘야지.
저기 이제 정상인가 봐.
예, 저 정상이랍니다.
예?
그래서
그, 그 포기해보자.
저, 저 봤어, 저 허여져 다, 다 저기 있는데 뭐.
없었다.
예, 타치.
어?
나도 좀 갑시다.
어.
예.
그냥 재우스 내보다 먼저
찍고 가야죠. 뭐 다 찍고 갑시다.
연예인 분위기 좀 세워놓으라.
어?
분위기 좀 세워.
바로 바로
아니 지금 가을이
어디요? 여기.
가자 이제.
여기. 여기 여기.
그만 찍어라 이제.
여기.
아이고 봉다리 이쁜데 서가 있네. 어. 아이고 이쁘다. 잠깐만 잠깐만. 저거 사진 한번 찍자.
아니 올라가는.
맞다 맞다 맞다.
요는 그냥 이거 왔다. 그거 온 거 같아. 속리산 오대.
어.
그 좌측으로 돌아라, 좌측으로.
아니 저 앞에.
요 조능선 타고 계속.
아니 아니 아니.
한 정도 같으면 한 꽤 먼데 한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뭐고 매가 이거 뭐고?
필동아.
예.
저 뾰족한 산.
매 종류죠, 매.
무슨 어? 매고? 잠깐만 있어봐라. 이거 뭐 좀 찍고.
찍고. 저거 무슨 산이야?
아니 저 앞에 저거 저 끝에 있잖아.
저 끝에 가야 돼요.
저 끝에까지 가야 돼.
그 맞아요. 맞아요.
단풍 단풍 잎이 연어 다 말랐네, 그제? 뭐 있나?
네.
저 뭐고?
손가락.
어? 진짜 손가락처럼 생겼네. 이거는 또 주먹바위인겨.
하나, 둘.
어, 진짜 이거 바위 많네. 그 길이가. 아이고, 씨발, 다리도 짧은데. 와, 다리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요. 카메라 좀 잡아두게.
그래, 이거 이정표가 오래돼가 안비가 그래. 전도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래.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 많이 걸었지야.
커피.
예?
커피 타임.
아버지.
니 너무 빨리 따라왔다.
예?
너무 빨리 따라왔다.
아유.
그거 선배님 왜 왔나?
비난 앞으로입니다.
예, 나
예. 아, 다시 물게 연어 남았는가 봐.
이 카메라 찍고요. 아이고, 참말.
부끄러
이 또, 이, 이, 이 또.
오빠 이거 하나 먹어.
어?
자, 하나 먹어.
응. 응?
성경이는 호캉스 잘하고 있네.
뭐 한다고?
호캉스 호텔에 그냥 호텔 뭐 이제
아. 좀 갈게요. 응.
낙엽이 많아가.
많이 자, 옛날에 다리가 많이 흔들렸거든.
이거 약간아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들리지 않는데 모르겠는데. 그렇지. 좋은 거 혼자 둘이 좀 같이 먹자고 내가.
길 물어서 몰라.
비아그라 나도 좀 더! 이러니까 대답이 없대. <laughs> 비아그라 나도 좀 더! 이러니까 대답이 없대.
올라가야 된다는데. 올라갔다가 또 한 번 치고 또 올라갔다 내려가야
뒤에, 뒤에 올라고. <laughs> 동식 또.
이거 뭐 오빠야 뭐 사랑합니다 캐사수만 내 혼자 내 빼뿌고 뭐.
아 힘들어.
파이팅 한마디.
그래도 끝입니다. 파이팅.
오빠야, 힘들어 죽겠다.
아, 저거 올라가야 되네. 앞에 비네 저거.
저걸 가야 된다고?
어.
미쳤어.
저게 갈모봉이다.
와, 너무한가 이거. 저 드디어 오면 바로도 못했네.
응.
그래봐. 하자 하자.
배제.
아이고 힘들어.
공다 어디서 그냥 잔다 이거.
갈마봉 아직 멀었노. 갈마봉. 갈마봉 까이면 가면 다 다다. 땀나 먹고 막. 예, 가뿐다. 또 올라가야 되나? 와, 은근 시렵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어. 저거 여기 여기가 우리 거쳐온 길이 있다.
얼굴 한 번 하면 숨어가겠다.
이게 정상이가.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빨리 와라.
그 목이 걸어야 되나?
그래. 매달이다.
같이 찍고
갈매기 보여줘.
오세요. 내가 들게.
재수 뭘? 재수가 재수 세
하나 둘. 하나 둘.
오빠도 걸어줄게. 어, 완주했는 사람들만 걸어.
시간 연도가 그만 찾았는데 니는 왜 와 있노?
네. 배고가 뭐.
진짜 해줘야 되나?
이 완전
하나, 둘.
우리 그래 찍었다.
해야 하면 되나?
몰래 하라네. 하나 둘.
안 쓴다.
자, 하나, 둘,
동씨가
없단 말이가.
하나, 하나, 둘.
내 죽이라
하나, 둘, 다시요. 하나, 둘.
여기가 막 보통 자리가 아니라 막 이거 시대 갈산이 어머니가 짐승들이 다 들었습니다.
엄마 밑에 갑시다 이제.
기억나니? 아까 힘들어하지 마라.
힘들어하니까 이 사람.
근데 이러면 얘기하고 노는
가족이
각자 생활하는.
더군다나 핵, 핵가족 시대에.
다리를 저쪽으로 빼고. 그래 그래. 다리를 내, 내 쪽으로 빼야지. 그래.
이게 이거는 무슨 바위고?
맞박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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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크기는 크네.
찍어야 되는데.
응? 안 찍어도 된다 이제. 바위가 넓기는 넓네.
자야, 옆에 집 나갔다.
한번 서봐봐.
서면 완전 시원해.
음, 서도 괜찮네.
돌비 저도 소나무가 완전히 참 대단한 생명력이. 아이고 오늘 수고했다 오늘. 큰 덕 봤다 오늘. 응? <laughs> 남군자산 <laughs> 출입 금지해놨네. 어. <laughs> 출입 금지해놨는데 올라갔다. 비탄, 비탄방인가 봐. 아이고 오늘 고생 많았다 오늘.
네, 수고 많았습니다.
지금 몇 시고? 지금 몇 시간 탔나? 다섯 시간 넘게 탔지 싶은데.
일단 저 가가지고 키로수 체크 안 해봐야지. 오늘 모자도 안 쓰고 해놔놓지 뭐. 몰골이 엉망진창이네. 고생 많으십니다.
힘이 없어요. 배고파요.
얘는 전화 너.
아니 그건 조금 힘든 거야. 고기 다 꺼져. 아니 아니 아니. 이래가 먹겠다 오늘.
다음 주에 다음 달 영상 나온다 빨리 해봐라.
연애 진짜.